안녕하세요. 구차원입니다. 저도 마이크를 샀어요. 저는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는데 항상 음성 부분이 좀 아쉬웠거든요. 조금 더 매끄러운 전달을 위해서 마이크를 샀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헤드셋에 달린 마이크예요. 그런데 이게 지향성 마이크라서 제가 고개를 조금만 돌려도 소리가 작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지향성 마이크가 좋은 줄 알고 그것만 찾았거든요. 그런데 무지향성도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서 무지향성 마이크를 샀고요. 여러분들은 로데 마이크나 보야 마이크 같은 거 많이 쓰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좀 특이한데 <laughs> 두원통상 거예요. 두원통상 거에 대한 리뷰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유튜브에 찾아봤는데. 그런데 그냥 이름이 뭔가 성실한 기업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한글로만 돼 있어서 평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구입을 했어요. 한번 열어볼게요. 뭔가 한글로만 돼 있으니까 되게 친근해요. <laughs> 이거는 모델 넘버예요. 뭐가 이렇게 동그래? 핀마이크가 <laughs> 핀마이크가 원래 이렇게 커요? 내가 <laughs> 생각한 것보다 이, 이게 되게 크네. 이거 무지향성 마이크고 핀마이크. 한번 제가 텔레비전을 틀고 헤드셋으로 녹음한 거하고 핸드폰으로 녹음한 거, 그리고 이 핀마이크로 녹음한 거, 요렇게 세 가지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구차원입니다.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헤드셋에 달린 마이크를 사용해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에는 어떤 그 시민권을 가질 수도 없고 없는 시간이라고 보거든요.
안녕하세요. 구차원입니다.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두 가지 그 연유에 해당이 안 될 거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핸드폰 내장 마이크를 사용해서 녹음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차원입니다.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두원통상의 핀 마이크를 사용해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이크 테스트를 마쳤고요. 지금은 다시 헤드셋 마이크를 사용하고 있어요. 저도 되게 궁금하네요. 소리가 어떨지. 두원통상 마이크에 대해서 리뷰가 하나도 없길래 제가 한번 올려봤어요. 혹시 구매하시려고 고민하고 계시다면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감사합니다.